반갑습니다. 봄비다육입니다. 오늘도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쁜 아이들 잘 보시고 데려가세요. 오늘은 61번 립스틱 금입니다. 3만원입니다. 색감 좋습니다. 립스틱은 이렇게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이 들죠. 그리고 잎성이 다른 아이들보다 둥글지가 않고 잎성이 이렇게 뾰족뾰족하죠. 이렇게 보시면 단 좋습니다. 뿌리도 짱짱하고요. 예쁜 아이죠. 위에서 보셔도 색감 좋습니다. 금녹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5cm가 조금 5.5. 61번 립스틱 금 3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62번은 한스 녹금입니다. 5만원입니다. 잎성 좋습니다. 잎장마다 금녹 비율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둘, 또 여기 세 개, 세 개 달았죠. 여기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다섯 개 다 전체적으로 금이 굉장히 예쁘게, 아이들이 금을 굉장히 예쁘게 물고 나오네요. 위에서 한번 보세요. 굉장히 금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아주 착하게 저렴하게 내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12cm네요. 62번 한스 녹금 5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63번은 아리수금입니다. 5만원입니다. 이 아이도 잎성이 큼직큼직하죠. 좋습니다. 단이 굉장히 좋죠. 뿌리도 짱짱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손톱 끝에 가시도 아주 이쁘게 잘 서 있죠. 가장자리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항공샷입니다. 위에서 보셔도 전체적인 수형이 반듯합니다. 이 아이도 10cm네요. 63번 아리수금 5만원입니다. 64번은 퍼플 마리아 금입니다. 10만원입니다. 요즘 퍼플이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잎성이 좋습니다. 아주 통통하죠. 통통하면서 이렇게 색이 아주 예쁜 아이죠. 위에서 한번 보세요. 속에는 보시면은 녹도 진하고 색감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이 아이는 8cm 조금 못 됩니다. 64번 퍼플 마리아 금 10만원입니다. 65번은 르블랑 금입니다. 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큰 아이입니다. 색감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도 뿌리 좋습니다. 뿌리 좋고 잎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금 비율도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보시면 요런 데는 꽃대 띠낸 자국입니다. 꽃대가 두 개 띠냈어요. 요렇게 정말로 이쁘죠. 이 아이는 11cm. 실제로 보시면 11cm보다 큰 아이입니다. 65번 르블랑금 5만원입니다. 66번은 블루메샤 금입니다. 5만원입니다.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올 때만 해도 굉장히 금액이 값이 나간 아이였는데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뜬값이 돼버렸습니다. 이 아이는 5만원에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성도 좋습니다. 잎성도 좋고 단도 좋고 뿌리도 짱짱하고 항공샷입니다. 위에서 보셔도 이렇게 보시면 백금으로 색감 정말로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큰 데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6, 7cm가 다 되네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재볼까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도 7cm가 넘네요. 66번 블루메시아 금 5만원에 데려가세요. 67번은 블랙탑 금입니다. 8만원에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정말로 이쁘죠? 이 아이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올라오는 아이죠. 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위에도 금 상태 굉장히 좋죠. 이렇게 보셔도 너무 이쁘네요. 이 아이도 착하게 올렸습니다. 데리고 가세요. 이 아이도 10cm입니다. 67번 블랙탑 금 8만원입니다. 68번은 레드다크입니다. 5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다크라도 큰 아이입니다. 잎장수가 굉장히 많죠. 단도 좋고 뿌리도 짱짱하고 무운둥입니다. 이 아이는 항공샷입니다. 위에서 보셔도 정말로 이쁘죠. 이 아이는 전체 크기가 이 아이도 9.5, 68번 레드다크 금 5만원입니다. 69번은 블랙간츠 금입니다. 2만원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잎성이 굉장히 예쁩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단도 좋습니다. 단도 좋고 산반으로 금도 굉장히 이쁘게 잘 들어와 있죠. 이렇게 가장자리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테두리에 금 잘 들어와 있습니다. 수형이 너무 이쁩니다. 근데 가격이 굉장히 착하죠.
이 아이도 7cm가 조금 넘습니다. 69번 블랙간츠금 2만원에 데리고 가세요. 70번은 레드 다이아금입니다. 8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잎성이 동글동글합니다. 이 아이는 묵은둥입니다. 잎성이 동글동글하면서 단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손톱 끝에 가시도 굉장히 이쁘게 잘 서 있죠. 지금은 물이 빠져서 그렇게 예뻐 보이지 않지만 또 찬바람 나면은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빨갛게 물들면 위에서 한번 보세요. 수영 너무 예쁘죠. 반듯하고요. 요 아이는 11cm가 조금 못 되네요. 70번 레드 다이아금 8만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예쁜 아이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